의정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4월 의정부시의회 주요 소식입니다. 먼저 2023 의정부시 한마음 건강걷기대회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4월 1일 의정부시 시승격 60주년을 기념하는 2023 한마음 건강걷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의정부시 걷기 대회는 중랑천 동막교 광장에서 시작해 반환점인 호원동 건영아파트로 되돌아오는 약 4km 코스로 진행됐습니다. 의정부시 태권도 시범단과 벨리댄스 협회 등의 화려한 공연과 다양한 체험 부스, 경품 추첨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시의회 의원과 4천여 명의 시민이 참여한 이번 대회는 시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의정부시 의회는 지난 3일 산곡동에서 열린 제78회 식목일 기념 나무 심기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자연을 아끼고 나무를 사랑하는 식목일의 의미를 되새기고 지역 내 나무 심는 문화를 확산하고자 진행됐습니다.
다음은 의도리 어린이집 어린이들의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시의회 의원과 의정부시장, 의정부시청 직장 어린이집인 의도리 어린이집의 어린이 등 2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시의원들은 녹지를 조성해 아름다운 볼거리로 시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길 바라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지난 7일 시의회는 신곡노인종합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의 소속감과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4월 생신잔치 및 월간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신곡노인종합복지관 생신잔치는 고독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어르신이 풍성하고 행복한 생일날을 보낼 수 있도록 매월 지역사회가 함께 마련하는 월례 행사입니다. 행사에는 시의회 의원뿐 아니라 생신을 맞이한 어르신과 복지관 이용 어르신 등 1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어르신 통기타 밴드 치유의 공연을 시작으로 후원금 전달, 생신 케이크 자르기, 선물 전달, 기념 촬영 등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생신을 맞은 한 어르신은 생일날이 유독 더 외로운데 많은 분께 축하를 받으니 너무 행복하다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4월 8일부터 9일 이틀간 호원동 중랑천 벚꽃길에서 의정부시 시승격 60주년을 기념하는 호원 벚꽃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축제는 가족 나들이객을 맞이하기 위한 다양한 전시 및 체험 부스와 함께 시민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축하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축제는 의정부 시립무용단의 화려한 난타 공연, 경기 팝상상블의 퓨전 앙상블 공연 순으로 진행됐고 6년 만에 불꽃놀이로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시의회 의원을 포함해 연인원 3만 명이라는 대규모 인파가 모인 가운데 사고 없이 성황리에 안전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의정부시의회 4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의정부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